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말벌을 잡으러 왔어요. 장수말벌, 말벌계 끝판왕 장수말벌을 잡으러 왔습니다. 장수말벌을 잡아서 뭐 할 것이냐, 장수말벌 주를 담글 거예요. 장수말벌주, 남자에 좋다는 장수말벌주를 담글 겁니다. 이렇게 담금주도 하나 샀어요. 35도짜리 담금주는 30도 이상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담금주를 사갖고, 지금 장수말벌이 서서히 나올 시기이긴 한데 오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있을지 모르겠고 일단 잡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금산사에 도착을 했고요. 이 말벌을 잡기 위해서 잠자리채하고 잡아서, 말벌은 살아있을 때 바로 술을 담가야 돼요. 바로 술을 담가야 그 죽으면서 그 독성이 딱 술에 이렇게 딱 풀리면서 독을 쏘고 죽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 담금주를요, 자, 이 통에 넣어서 벌을 잡은 즉시 바로 여기에다가 말벌을 바로 이쪽에다가 넣도록 할 겁니다. 저기요, 혹시 요새 장수말벌 안 나와요?
예.
장수말벌 안 보이던가요?
말벌이요?
예.
잘 아니 그렇게 큰 벌은 잘 안 보여요. 이렇게 어디 산 속에서 숲에 같은데 어디 건물 큰 건물 이렇게 저긴데나 이렇게 저기 쬐끄만 벌만,
요런 데는 안 날아와요?
아니 한 마리씩은 날아다니는데 잘 못 봐요.
예, 알겠습니다.
예. 벌 개척이에요?
예. 장수말벌 포획단이에요.
아,
여러분들 지금 말벌을 잡으러 돌아다니고 있는데 장수말벌이 한 마리도 안 보여요. 저기 혹시 내려오시면서 장수말벌 혹시 못 보셨는가요?
예?
장수말벌.
모르겠네.
저쪽에서 내려오시면서. 아, 못 보셨어요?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날이 너무 가물어서 나무에서 수액이 안 나오니까 장수말벌 뿐만이 아니고 사슴벌레도 안 보이네요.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 야, 물 깨끗한 거 봐라. 물이 진짜 깨끗하네요.
여러분들, 지금 저쪽 언덕까지 올라갔다 와봤는데, 보통 이 날이 많이 가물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 나무를 보고 얘기하자면 이렇게 나무에서 좀 이렇게 수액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수액이 없으니까 장수말벌들의 먹이가 또 수액이 또 먹이거든요. 장수말벌들이 안 보여요. 나무에서 이제 수액이 안 나오다 보니까 지금 날 풀리고 한 8, 9월 달쯤 돼야 장수말벌이 나올란가 봐요. 지금 원래 말벌이 이렇게 주위에서 막 날아다녀야 되는데 한 마리도 없어요. 한 마리도. 여러분들, 지금 장수말벌을 발견했어요. 근데 저기는 장수말벌 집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와, 장수말벌이 진짜 장수말벌하고 나비하고 진짜 많이 붙어 있습니다. 나비인지 나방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너무 높아요. 너무 높습니다. 지금 나무가 장수말벌이 진짜 많은데 너무 높아요. 저쪽에서 보니까 집도 집인데 저기에서 나무에서 수액이 나오는 것 같아요. 나비랑 같이 몰려있는 것 같아요. 아쉽지만 저는 너무 높아서 잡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 나무가 굉장히 지금 수액이 많이 나오는 나무거든요. 여기 항상 사슴벌레하고 장수말벌이 있었는데 지금은 한 마리도 안 보이는 것이 비가 진짜 안 오긴 안 왔어요. 비가 많이 와야 나무도 수액이 많이 나오는데 뭐 사슴벌레도 안 붙어 있어요. 장수말벌 찾았다. 장수말벌 찾았어, 찾았어. 나무 바닥에다가 집을 지었어요. 가까이는 못 가겠고, 구멍, 이쪽 구멍 잘 보시면은 이쪽에 말벌 있어요. 때로 덤빌 수가 있기 때문에, 때로 덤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말벌은 이제 조심해야 돼요. 와, 장수말벌 시체 엄청 커요. 지금 내 머리 위로 정찰병이 날라들었어. 정찰병. 자, 여러분들 지금 말벌을 발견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술을 담그도록 하겠습니다. 말벌 담을 준비를 할게요. 산채를 이렇게 담겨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말벌도 많고, 아니 모기도 지금 엄청 많습니다. 산채를 이렇게 담겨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말벌도 많고. 자, 보이죠? 100% 등검은 말벌. 엉덩이 쪽이 시커먼합니다 지금.
어? 말벌 한 마리 왔다. 정찰병, 정찰병. 정찰병. 정찰병 방금 들어왔어. 아, 한 마리씩 따로 잡아야 되는데. 단체로 저기다 휘적거리면은 분명히 아내들 단체로 덤빌 거란 말이야. 입구에 지금 세네 마리 나와 있는데, 야, 엉덩이 새카마네. 지금 나갔다가 정찰 나갔다가 들어오는 놈을 지금 노려야 될 것 같아요. 들어오는 놈 노려야지 한꺼번에 덤볐다가는 진짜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한 마리 잡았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등검은 말벌 한 마리 잡았어요. 지금 술에 한 마리 담갔어요. 친구들이 잡힌지도 모른 채 지금 아무 그런 것도 모른 채 지금 말벌들이 지금 잘 있죠. 만약에 제가 저 입구를 바로 공략을 했으면은 말벌들이 때로 나왔을 겁니다. 근데 한 마리가 떨어져 나온 거를 잡았기 때문에 지금 친구들이 잡힌 걸 모르고 있어요. 자, 지금 한 마리가 더 나오면은 바로 또 잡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장수 말벌보단 작아서 약성은 좀 떨어질 것 같아요. 장수 말벌이 와가지고 이 저기 등검은 말벌집 털어봤으면 좋겠다. 털어버렸으면 좋겠다. 또 잡았다. 또 잡았어, 또 잡았어. 확실히 따로 움직이는 놈을 한 마리씩 잡아야 되네. 지금 친구 말벌들의 실종을 눈치챘는지 입구에 있던 말벌들이 다 사라졌어요. 지금 다 숨은 것 같아요. 요새 사장님, 요새 말벌 잘 안 나와요? 장수 말벌?
뭐,
소방관들이 와서 수시로 점검하면서 저기 해버려요.
아, 그래요?
예, 요번 요 한 3일 전에도 와서 채취했는데, 요, 저 나무에가 지금 엄청 많이 앉는 나무거든요.
예. 어디, 저 큰 나무요?
예, 저 지금, 예, 그 나무가 항상 보면은 내가 한 10년 동안 봤는데 그 나무가 말벌을 제일 많이 앉는 나무예요.
차 두 대 앞에요? 예, 예.
근데 한 며칠에 한 번씩 와서 보고 보고 그냥 다 채취하고 막 옷 입고 채취해요. <laughs>
아, 그렇게 말벌 많아요? 며칠 있으면 금방 꼬여요, 그렇게?
예, 예.
그럼 3일 있다 또 오겠네요? 소방은.
아니, 이제는 안 올 거예요. 이젠 거의 끝났어요, 거기는. 여기서는 그냥 전화만 하면은 그냥 즉각 와요.
아, 그래요. 제가
말벌 어디 있냐고.
말벌 제가 포획 다니거든요. 그래서 말벌 잡아서 좀 쓰려고 그러는데, 돌아다녀 보니까 말벌이 없어요, 장수말벌이.
음. 없어요.
예.
여기 한 며칠에 한 번씩 일부러들 와요. 그 사람들도.
예.
2천만 원 딱 내놓고
저쪽 큰 나무에 가니까는 좀 높은 데는 하나 있는데 너무 높아가지고.
너무너무 없었어.
예.
말벌을?
어.
그러면 이제 얘 주위에 없다고 봐야겠네요.
이 주위엔 거의 없을 거예요. 우리 동네도 없지?
예.
우리 동네가 요 뒤에인데 없어요, 거의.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저기 노점상 아주머니께 여쭤보니까 여기가 말벌이 많이 나와서 소방관들이 3일에 한 번씩 수시로 와서 말벌을 제거한대요. 여기에 말벌이 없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소방관들이 3일에 한 번씩 와가지고 말벌을 제거해가지고 방호복을 입고 말벌로 아주 씨를 말려버린대요. 그래서 이 주위에는 말벌이 아마 거의 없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도 한 번만 주위로 한 번만 더 돌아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내려왔다. 지금 여러분들 장수말벌, 여왕벌로 추정되는 벌이 지금 이 나무 주위를 돌고 있어요. 여기다. 아, 이건 등검말벌인데? 금방 사라졌네. 꼬마장수말벌 잡았어요. 꼬마장수말벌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산채로 술에 담가야 이렇게 죽으면서 독을 술에다 싸서 이게 술과 독이 섞여서 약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또 마지막으로 또 한참 올라왔는데 여기가 또 장수말벌 포인트예요. 여기가 항상 이 나무에서 수액이 많이 나와가지고 포인트인데 장수말벌이 없네요. 여기 있을까 하고 한번 와봤는데 장수말벌이 한 마리도 안 보여요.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장수말벌 잡는 영상을 촬영을 해봤는데 오늘은 아쉽게도 장수말벌을 잡지는 못했어요. 등검은 말벌, 외래종 등검은 말벌 두 마리하고 꼬마 장수를 운 좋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소방관들이 3일에 한 번씩 여기 장수말벌 퇴치하러 다닌대요. 그래서 아마 장수말벌이 없는가 봐요. 자, 아쉽지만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까트.